네, 토탈소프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토탈소프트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토탈소프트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바로 부탁드립니다. 자, 이 토탈소프트 앞으로의 주가 방향 저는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본 결과 먼저 일봉부터 보시면요. 최근에 이제 며칠간의 하락 그리고 눌림 구간이 좀 보였고 점점 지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조용하던 구간 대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상승세에는 많이 받쳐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고요. 어, 아래 꼬리로 긴 캔들이 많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게 이제 바로 어, 토탈소프트의 이 매수세가 계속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신호로도 해석이 되고요. 단기 이평선이나 이제 추세선을 위로 이제 돌파를 해준다면 충분히 지점 반등 지점이라고 좀 볼 수 있는 판단이 좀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지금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이평선이 모여져 있는 이런 이제 구간에서 여러분들 바닥을 지지하고 다시 올라간다면 사실상 이 상승의 수익이 굉장히 크게 날 만한 자리라고 보고 있고, 어, 사실상 지금 이제 지지가 강하게 배-, 받쳐주고 있고 하단이 지금 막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라인에서 여러분들 저점 매수하시는 기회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중장기 조정 구간에 대한 이제 거쳐온 패턴도 있고 이제 몇 주간의 어떤 이제 봉들의 패턴도 보이고 꼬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힘이 이제 한 앞으로 한 일 주 정도 붙어준다면 충분히 앞으로 이 상승 최고가를 이제 전고가를 사-, 더 뛰어넘을 만한 그런 이제 상승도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월봉도 한번 보시면요. 이제 지난 몇 년간의 이제 흐름에서 조정이나 박스권 이제 반복을 좀 해온 모습도 있었고요. 최근 들어서 이렇게 상승했다가 빠지고 상승했다가 빠지고 다시 상승하고 이렇게 좀 반복이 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눌림이 좀 정리되는 그런 이제 부분도 있었고 사실은 이 저항선 쪽으로 점차 다가가는 구간도 좀 보여져요. 그래서 월봉상으로도 큰 그림 반등의 가능성도 슬슬 다시 자리가 잡혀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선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고요. 세력이 쭉쭉쭉쭉 들어 올릴 때 우리 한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근데 현재 이제 팔천 원대인 종목인데 저는 충분히 만 오천 원 그 이상 상승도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토탈소프트 앞으로의 이 상승 흐름에서 사실상 만 오천 원 그 이상 상승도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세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가예요. 자, 그렇다면 세력 이슈 이게 뭘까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 피아이엠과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피아이엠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가 뜬 이 두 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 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피아이엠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츠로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츠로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십육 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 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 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츠로시스 매수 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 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요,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개 뜨느냐 두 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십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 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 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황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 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오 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오 분, 투자하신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 때 한 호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삼백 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 이 이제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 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처럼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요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이십오 퍼센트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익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주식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어, 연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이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오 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오 분은 보셨으니까 오 분에서 삼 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삼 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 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 원. 이 만 원이요, 여러분들 십만 원, 백만 원, 또 천만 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삼 초, 이 삼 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세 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세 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삼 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그래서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토탈소프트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요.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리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봉에서는 반등의 실마리가 지금 보이기 시작했고요. 주봉과 이제 월봉을 봤을 때 주봉 흐름을 먼저 보면 이제 점점 이 매수세로 다시 한번 이 힘이 붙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월봉 차트 같은 경우에서는 눌림 정리가 끝나가는 이제 단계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외에도 이제 수주와 계약 공시들도 이제 근거 역할을 좀 해주고 있어요. 상승 근거로서의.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토탈소프트는 이제 마무리가 이제 하락이 마무리되고 다시 상승으로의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이제 세력성 패턴 움직임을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 세력이요, 이제 들어 올릴 때 우리가 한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움을 드릴게요. 네, 저희 이제 레드주식TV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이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제가 토탈소프트 앞으로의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제가 이제 이 토탈소프트 역시 팔 때 문자로 알림 신호를 함께 드릴 거고요. 어, 지금 이 토탈소프트 알림 신호 제가 함께 드리기 위해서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저도 전업을 지금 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 이제 토탈소프트 단기 고점 목표가를 좀 말씀드리자면 현재 팔천 원대인 종목인데 이제 곧 팔천오백 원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토탈소프트가 이제 기업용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펀더멘털이 좀 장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고요. 단기 횡보 중이라 중이라 하더라도 이런 기반이 있다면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일봉 횡보 그리고 조정 중 이 눌림 구간을 유지하면서 다시 한번 안정적인 배열을 맞추고 가고, 다시 월봉으로는 이평선 위에서 장기 이 추세를 다시 이제 일어날, 어, 다시 이제 상승으로 변환이 될 그런 위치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평선 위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점, 이제 조정 중이지만 이 반등 가능성이 열려있는 구간이라고 이제 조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이제 토탈소프트는 이제 기-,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더불어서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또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런 펀-, 펀더멘털이 사실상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으로 이제 작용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만큼 이제 뉴스성 호재도 상당히 중요한 종목입니다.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이 변동이 돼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해서 주가를 띄우고 낮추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력의 이 시나리오를 우리가 읽을 줄 안다면 우리도 같이 들어가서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차트를 예측할 때 제 세력 화살표와 세력선을 함께 활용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 이슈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토탈소프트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제가 지금 알아왔고요. 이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토탈소프트 개별적인 세력 이슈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이 토탈소프트가 주가를 들어올릴 거예요. 우리는 이 두 번째 상승에서 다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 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저는 최소 두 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걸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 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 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천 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이천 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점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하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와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토탈소프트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팔천오백 원 간다 말씀드렸고요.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그 이상 만 오천 원 이상 상승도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문자 남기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제가 무료로 전달 도와드릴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